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거는 동짓달 기나긴 밤 한 허리를 베어내요. 황진이시죠? 일단 서술형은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 정도 필기하면 돼. 여기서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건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 허리를 베어낸다는 거 추상적 개념이야. 뭐가 밤이, 그죠? 근데 그걸 구체적인 사물로 표현한다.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순우리말 음성상징어 잘 사용됐다. 서리서리 굽이굽이. 원문에는 굽이굽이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 적었겠지? 이런 음성상징어를 사용해서 우리말의 묘미가 잘 드러난다. 그럼 여기에서 동짓달 기나긴 밤 잘라두었다가 이미 오시는 밤에 펴겠다라고 하는 이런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는데 효과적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요런 발상 자체가 창의적이다, 아니면 뭐 독창적이다, 참신하다 이런 말을 쓰거든. 이런 단어들을 쓰면서 요런 발상 때문에 임과 함께 하고 싶은 그런 소망, 기다림의 마음을 더 효과적으로 드러낸다. 자, 일단 동짓달 기나긴 밤은 부정적 시간이겠지. 왜? 그 긴긴 밤에 나 혼자 있으니까 더 길게 느껴지고, 어론님은 얼다, 사랑하다는 뜻인데 사랑하는 님이 오신 날 밤은 화자가 기대하는 긍정적 시간이겠지. 그래서 서로 대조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해서 화자는 내가 저번에 그 동짓달 긴 밤 킵해놨었잖아. 그러니까 그 밤을 임 오신 날 밤에 함께 펼치고 싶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러면 화자의 상황, 자기 화자는 지금 자기 자신의 상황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걸까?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걸까? 님이 없으니까 당연히 부정적으로 현재 상황을 인식하겠지. 그래서 가정을 통해서 내가 화자의 소망을 이제 드러내는 거네. 그래서 오신밤에 펴서 함께 지내기 싶다. 가정을 통해서 이 부정적 상황을 이제 뭔가 대처해 보려고 하는 그런 화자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더라. 그럼 이제 본문에서 봐야 되는 게 요거 간단하지? 동짓달 기나긴 밤, 화자한테 부정적인 시간. 어론님 오신 날 밤, 화자가 기다리는 긍정적인 시간. 여기에서 지금 요 상황 자체가 가정을 하는 거고, 요렇게 대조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줄에서 말할 수 있는 거 밤 한오리 배연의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라고 얘기할 수 있고, 여기서 또 하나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 서리서리 넣었다가 굽이굽이 펴리라. 아, 이런 우리말 사용을 통해서 우리말의 묘미를 높이고 있어. 그게 뭘 사용했기 때문에? 음성 상징어를 사용했기 때문이다. 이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추상적 관념을 구체화했다고도 하고 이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니까 시각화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다. 됐죠? 그 다음에 춘풍이불이 의미하는 건 봄바람처럼 따뜻한 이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 그러면 지금 요 시는 갈래가 평시조죠. 평시조. 성격, 사랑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낭만적, 그 다음에 서정적, 서정적. 그 다음에 제재, 중심 소재는 연모의 정, 사랑하는 마음을 노래하고 있다. 요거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주제, 필기하고 있지? 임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이라고 정리할 수 있다. 됐지? 해서 초장에서는 임이 없어. 긴 밤을 베어두려고 했고, 중장에서는 따뜻한 이불 속에다가 베어둔 밤을 넣어두려고 했고, 종장에서는 그리운 님이 오면 베어서 넣어두었던 밤 다시 꺼내서 쓰겠다 라고 하는 화자의 마음 드러내. 이거 쓴 사람 황진이니까 기녀시조들은 다 기본으로 같이 홍랑시조, 그 다음에 개랑이라고 하는 기생 나오면 전부 다 같이 묶어서 사랑, 이별, 그리움 이야기할 수 있더라. 됐죠?